이 시간은 경자일주에 대해서 저희들 알아보겠습니다. 경자 그럴 것 같으면 이것이 상관이죠. 그래서 금수 상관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 경금이 수를 잘 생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잘 빠져나가. 그럼 내 머리에서 잘 빠져나가. 그러면 머리 총명하네? 창의력이 있네? 금수상관이 대표적인 것이, 상관이 대표적인 것이 그런데 그 중에서도 금수상관은 특별히 이게 수를 잘 생한다고요. 그런데 금수상관이 똑같은 금수상관인데 신해는 금수상관은 맞기는 맞아요. 그런데 과연 이게 많은 물을 생하느냐? 많은 물을 생하지는 않죠. 그런데 이거는 또 큰 물이잖아요. 그러면 똑같이 머리가 좋은데 이건 보석이 해수를 만나가지고 어떻게 돼요? 머리가 반짝반짝해요. 아, 이 특징이 있구나. 그러면 여러분 같으면 내 자녀가 이런 경자일주로 아니면 신해일주로, 물론 어떤 월에 태어나느냐가 더 중요할 테지만 아이들 키우는데 어디가 더 조금 편안하게 이게 클라나요? 당연히 경자가 좀 편안하게 크겠죠. <laughs> 이게 큰 바위인데 바위 틈 사이로 맑은 계곡물이 반짝이며 흐른다. 예, 여기서 그럼 반짝이며 흐른다면은 우리 사람으로 비교한다면 내가 반짝이는 게 뭐가 반짝여요? 아, 머리가 반짝이면 두뇌가 총명하다는 얘기요. 그러면 얼굴이 반짝인다 그러면 미남 미인이요. 피부가 반짝인다 그러면 백설 같은 피부요. 아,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잖아요. 흰색이니까. 그러니까 물이 흘러가는 모습이 맑으니까. 그래서 여기 두뇌 명석하다는 총명하다는 얘기요. 언행이 여기에 곱고 이게 말과 행동이요. 왜 말과 행동이라는 얘기가 나오죠? 물이 쭉 하니 이렇게 바르게 이렇게 갑니까? 이게 이렇게 리듬을 타고 올라갑니까? 리듬 타고 올라가잖아요. 그렇게 말과 행동이 리듬을 타고 맑게 우리가 듣기도 기분이 좋게, 그러니까 언행이 곱고 물소리가 고우니까 언변이요. 서울대 나하고 대한민국에서 유명한 박사요. 연구 실적도 아주 높아. 그런데 강의를 하라면 버벅거리고 말솜씨가 없어. 그러면 무엇만 많이 받아들인 거예요? 인성만 받아들인 거예요. 그럼 상관이 없어. 그럼 못 빼. 그래서 주변에 그런 사람들 저요 가끔 봐요.
그런데 개그맨 중에서도 특별히 순발력 있고 재치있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그쪽으로 나가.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저 대로 배우고 말글로 이제 풀어 쓰거든. 그러면 조금은 그래도 무엇이 있어? 이 저희들 보통 구찌가 있다 그러죠. 구찌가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이게 상관이 발달되면은 금수상관도 있고 목화상관도 있는데요. 그런 기질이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이제 아나운서, 성우, 개그맨 다 말이죠. 언론계. 이것도 변호사도 말이고. 그 다음은 군검경, 재능을 나타낸다. 금의 정의와 우리 금의 오상이 의잖아요. 그러면 이 의와 수의 지혜야. 그래서 우리 머리 좋다고 하는 게 그것도 같이 있죠. 현인의 풍모가 아름답고 금수상관이 경자의 금수상관하고 신해의 금수상관이 약간 차이가 나죠. 그 다음에 목화상관이요. 갑오가 목화상관이요. 이거는 목생화에서 갑목이 정화에 타는 거죠. 갑목이 정화에 타가지고 좋은 국을 이루려면은 조건이 까다로워야 돼요. 그래서 저게 현침살이 되는 거예요. 내가 일간이 갑오요. 그러면 내 앉은 자리가 지열이 있어. 그러면 이 지열에서 갑목이 이게 온돌방에 앉아 있는데 온돌방이 따끈따끈해야 돼요. 아주 뜨거워야 돼요. 어느 철에? 겨울철에. 그러면 겨울철이라는 조건이 온돌방에 들어가요. 그러면 꼭 겨울철 아니라도 봄, 가을이라도 날씨가 좀 추울 때라 해야 돼. 그럴 때 빼놓고는 오화가 뿌리가 돼가지고 이 화세가 강하면 안 된다고 해요. 그래서 이 배우자궁이 어려운 거예요. 그럼 배우자궁이 어려우면 내가 또 어려운 거지. 그런데 저희가 목화상관 보자고요. 을사가 있어요. 지금 을사년이죠. 지금 을사년에 곡식이 태양을 봐가지고 익어가고 있는데 이것은 목생화가 더 강합니까? 화생목이 더 강합니까? 화생목이 더 강하죠. 그래서 요런 관계예요. 그래서 요거는 이게 조건이 그렇게 갑오처럼 까다롭지가 않아요. 갑오는 굉장히 섬세한 것을 요구를 하거든. 그래서 총명예지하며 미모가 수려하다. 뛰어난 창의력에 이게 상관은 창의력이에요. 그래서 상관이라서 관이기 때문에 기본 질서를 잘 지키는 사람은 관이 발달되어 있는 사람들이 대개 기본 질서를 잘 지켜.
그런데 자, 어떤 새로운 작품이 나오고 이게 창의력으로 신작품이 나오는 것은 예를 들어 조직 생활에서 그 조직에 딱 순응해가지고 상사들 말 잘 듣고 자기 할 일 열심히 하고 이런 데서 새로운 상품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드물어요. 그래서 상관의 기질이 좀 있어야 돼. 기본 질서를 좀 깨뜨리고 너무 그렇게 예속되어 있지 않고 범생이 기질 가지고는 어려워요. 그래서 상관이 발달되어 있어야지 현 사회가 요구하는 것이 AI 시대에서는 꼭 필요한 것이 창의력 신장이라고요. 이게 케데헌이 나올 수 있는 그런 환경이 그 매기강이라고 하는 그 저자가 기존 질서에 딱 부합해서 상사들 시키는 얘기나 잘 듣고 그랬으면 그런 작품 나올까요? 안 나와요. 절대로. 그래서 이 아이들 너무 말 안 듣고 엉뚱한 짓 한다고 하는 것은 누구 기준이에요? 부모 기준이에요. 그래서 초지일관이 그 힘이 있고 이제 연구직이죠. 교수, 연구원, 의사, 변호사와 같은 전문직에 종사한다. 자, 경신금 일간에 임계수가 투관하거나 해자월이면 이제 진짜 금수상관인데 저희들은 항상 금수쌍청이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게 금수쌍청이라는 말이 나온다고요. 그러면 금수쌍청이라는 이야기가 내가 경금일간이거나 신금일간이거나 임수일간이거나 계수일간이나 일간이 금수가 돼야 될 때 제대로 금수쌍청격을 이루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꼭 일간이 금수가 아니라도 금수쌍청이 되면은 일간이 아니라도 금수쌍청 성격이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더 확대시키는 거죠. 왜 그러냐? 오랫동안 임상을 해봤더니 그것도 금수쌍청으로 돼야 아주 해석이 간단해져요. 복잡해지지 않고. 자, 이게 금수상관은 문장력이 특히 좋죠. 지식을 연마하고 교육문화, 예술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경우가 많다. 금수는 한냉하고 해자월은 특히 수양해요. 그래서 겨울에 경자하면 물이 많죠. 거기다가 해자월이면 물이 엄청나게 많아져서 요것만 하더라도 무슨 얘기인가 경자에 해월이나 자월만 하더라도 요 세 개가 금수쌍청이거든요. 그런데 신해에다가 해월이나 자월만 돼도 저는 금수쌍청으로 본다 그거예요. 꼭 금수쌍청이 숫자가 많아가지고 금수쌍청은 아니다는 얘기요.
요거 꼭 알으셔야 돼요. 그래서 이때 무술건토 약신이고 조후는 뭐가 된다 그랬죠? 그럼 여기 하나 더 한다 그러면 무술미요. 무술미 건토 약신에다가 병정화, 사호화 이런 것이. 그래서 이렇게 되면 유병유약. 그러면 유병이라 그러면 병도 크고 약도 크다. 그럼 이게 귀국을 이룬다 그랬죠? 되게 국이 크다 그랬어요. 다음으로 병화 조용신이 삶을 따뜻하게 해준다. 제가 여러 번 얘기했는데 여러분들 이 시간에 제가 강조할 게 하나가 더 있어요. 내가 경자 그래가지고 해 벌써 이렇게만 되더라도 요것이 뭐라 그랬어요? 금쌍청이라 그랬죠? 그러면 여기서 저 약신이 뭐예요? 무술미죠? 그래서 이제 무토가 예를 들어서 하나가 있다. 그러면 이게 약신이요. 그러면 이 약신이 주인공 행세를 한다. 그게 무슨 얘기인가 아니에요? 우리 사람이 사는 환경을 보자고요. 내가 큰 병이 났어. 근데 약이 없으면 어떻게 되죠? 아, 나 큰 병이 났는데 약 없어. 그럼 가야지 뭐요, 뭐. 아니, 그거 뭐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세요. 그런데 큰 약이 있어. 그럼 나아요, 안 나요?
나아요.
그럼 나아요. 병이 나아요. 이게 유병유약이거든? 그러면은 이때 요게 아주 좋은 약이 되는 거라. 그러면 이때 이 좋은 약이 나는 내 일간은 경금인데 요게 내 주인 행세를 하는 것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네, 맞아요.
이 주인 행사를 하는 게 일간 역할을 한다 그거예요. 그러면 육신으로 이제 무토가 일간이 됐으면은 토국수 하는 게 이게 다 돈이라. 그래서 이 사람들이 돈이 다 있다. 요렇게 보시면은 실질적으로 그 사람들이 돈이 있는지 없는지를 보면 되잖아요. 아, 그러면은 이게 일간 역할을 하네. 그러면 왜 돈이 있느냐? 이제 이렇게 들어가야 될 것 아니야.
네.
왜 돈이 있느냐? 그러면 금수쌍청에서 겨울철에 이게 제방을 쌌어. 그럼 대청댐을 이루었어. 그러면 그 많은 물이 댐이 있음으로써 쓸모없게 흘러가지는 않았잖아요.
네.
지금 강릉에서 가뭄이 일어난 게 이게 댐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댐을 만들어 주면은 여기서 이제 다목적 댐이 되면은 식수로서 공업용수, 농업용수, 그 다음에 수력발전, 이게 다 돈 되는 거 아니에요? 이게 얼마적으로 경제적 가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이 우리 자연에서 보는 거라. 그럼 이 얘기가 맞는 얘기예요? 틀리는 얘기예요? 맞는지 틀리는지 그 사람 삶을 쳐다보면 되는 것 아니잖아.
네.
그런데 이 이야기를 지금 한두 번 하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근데도 여러분들은 이것을 자꾸 놓친다 그거예요. 요렇게 강조하면 하면은 이제 앞으로는 놓치지 마세요.
네.
그래서 이게 일간 역할을 한다는 것이 어디 명리학자들이 하는 얘기를 한 번이라도 들어보셨어요? 안 들어보셨어요? 한 번도 못 들어보셨을 거예요. 어디서라도. 그러면 이것은 어디서 본 거예요? 자연에서 봐서 그렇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자연을 스승으로 좀 삼어. 그래서 없던 이야기를 이렇게 제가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한다고 하는 얘기는 옛날 것을 복잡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 창의력의 하나라고 보는 거거든요. 자꾸 자연을 보라고 하는 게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경자는 자수가 상관으로 자식이니까 총명하고 능력 있는 자식이 있다. 일지에 자를 두고 갑자, 병자, 무자, 경자, 임자, 길신이 되면 자자가 다 같이 공맹, 노장, 그런 밝은 길을 따라 한문학, 역학, 명리학, 종교나 정신세계의 뜻을 두고 용맹정진하여 전문인적인 지식을 갖는 사람들이 많더라. 자, 신자진 수국이 되고 신약하면 수다금침이요. 당연히 수가 많으면 무술, 미 건투까지가 약신이 되고, 수가 많으니까 건강에서 신장, 방광수, 비위. 왜 그런 거 아니? 토가 비인데 수국이 되면 토가 막느라고 부하가 걸린다, 그 얘기예요. 자, 사주가 한난조습이 좋아 못하면 건강과 정신적인 고통이 따르며, 경자일주가 한냉하면은 부부궁에 어려움이 있을 수가 있다. 추우면 그럴 수밖에 없겠죠. 자, 경자는 이제 흰지요. 그래서 호기심이 많으며, 그래서 우리가 경자를 호기심 천국이라 그래요. 왜 그런 거 하니? 자가 저는 역마라고 항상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공식적으로 역마라는 그런 문구는 없어요. 근데 흐르잖아요. 그런데 쥐가 엄청나게 많이 움직이죠. 그게 역마라. 그거 자체가 벌써. 이게 물이 흐르는 모습하고 같아. 그렇게 하고 뭔가 그렇게 찾아. 이게 바지런하다 얘기요. 그럼 특히나 쥐띠가 바지런들합니다. 호기심 천국이고 새로운 것에 대한 도전 정신이 강해요. 그게 왜 그런 거 아니? 자아가 학문이기 때문에 그렇기도 할 거예요. 그게 손재주가 뛰어나면 꾸준한 노력이 필요하다. 자, 그래서 경자일주 마치겠습니다.